안녕하세요. 책멍써니예요. 오늘은 산타 할머니 책 읽어드릴게요. 써니군, 써니군. 오늘은 외면하는 써니군을 보고 계십니다. 써니 할머니 좋아하지? 써니한테도 할머니가 계세요. 할머니도 써니를 엄청 사랑하고 예뻐하신답니다. 써니군, 할머니 어딨어요? <laughs> 지금 할머니를 찾나 봅니다. 산타 마을에 씩씩한 할머니가 살아요. 할머니는 미끄러운 눈길을 씩씩하게 쌩 달리고 눈 내리는 깜깜한 밤길을 씩씩하게 산책했어요. 또 아이들하고도 씩씩하게 어울렸죠. 그러다가도 할머니는 가끔 지도를 물끄러미 들여다보곤 했어요. 사실 어릴 적 할머니의 꿈은 산타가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산타는 남자들만 될 수 있었죠. 할머니는 실망했지만 결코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자도 산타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편지를 매년 보냈거든요. 마침내 할머니한테 기회가 왔어요. 할머니는 바로 산타 모집 시험에 도전했거든요. 산타 모집, 자격, 아이들을 사랑하는 건강한 어른 남녀 모두 산타 자격증 드림, 연락처 000-0000. 아, 선물 보장쯤이야. 너무 쉽지? 으쌰 으쌰. 어우, 천천히 가, 얘야, 이 녀석들아. 썰매 운전은 어우, 겨우 간신히 통과했네. 길 찾기 너무 어려워. 굴뚝을 타려면 살 좀 빼야겠군. 하지만 눈 치우기는 자신 있지. 으쌰 으쌰. 이제 그만 나오세요. 할머니는 당당히 산타에 합격했어요. 씩씩한 할머니가 마침내 산타 할머니가 된 거예요. 60년 만에 꿈을 이룬 할머니는 가볍고 따뜻한 산타 옷도 만들어 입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어요. 산타 할머니는 선물을 전하러 날아올랐어요. 여보, 조심히 다녀와요. 예, 걱정 말아요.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세찬 눈보라가 휘몰아쳤지만 할머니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았어요. 눈 오는 밤에 열심히 걸었기 때문이에요. 또 지도를 꼼꼼히 본 덕에 길도 잃지 않았어요.
선물 배달 역시 문제 없었어요. 선물 보따리쯤 무겁지 않아. 굴뚝 대신 창문으로 슝. 할머니 기다렸어요. 우휴 우휴. 바다도 건너고 높은 집, 산, 그러니까 나무 위에 집도 올라가고 크리스마스 트리 맨 꼭대기에다가 선물을 꽂아놓고. 강아지가 있네. 짖지마. 으쌰 으쌰. 산타 할머니 감사합니다. 뭐 작은 실수는 있었지만 어우, 굴뚝을 통과하다가 <coughs> 그렇게 큰일은 아니었어요. 드디어 마지막 집에 이르렀어요. 쌍둥이 아이네 집이었어요. 산타 할머니가 선물을 살금살금 두고 나오는데 오, 쌍둥이 중 한 명이 녜녜 하고 울기 시작했어요. 아이는 점점 더 크게 울었지요. 그러자 다른 아이가 덩달아 울기 시작했어요. 이런, 온 집안 사람들이 다 깨겠어. 산타 할머니는 어쩔 줄 몰랐지요. 그 순간 할머니 머릿속에 할머니가 낳은 아이 셋이 떠올랐어요. 그 아이들이 자라서 낳은 손주 일곱도 떠올랐고요. 그래, 이 방법이 좋겠어. 산타 할머니는 두 아이를 품에 안고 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어요. 우는 아이들을 달래는 할머니만의 방법이었어요. 이거는 연습하지 않아도 늘 잘하기 때문에 노래를 불러줬거든요. 그 노랫소리를 듣고 아이들은 울음을 그치고 다시 잠들었어요. 새벽녘에야 집으로 돌아온 산타 할머니는 할아버지 머리맡에 선물을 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크리스마스 아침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산타 할머니가 자는 동안 산타 옷을 빨아놓고 맛있는 음식도 준비했어요. 조금 늦게 일어난 산타 할머니는 피곤했지만 조용하고 뿌듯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우, 여보 잘 먹을게요. 크리스마스 선물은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내 요리를 돋보이게 해주는 접시네요. 와, 너무 사이좋은 산타 할머니네 집안 풍경입니다.
오늘은 써니군이 비가 내리는 길을 다니다가 염화칼슘이 녹아서 발바닥에 화상을 입었나 봐요. 그래서 많이 쩔뚝거리더라고요. 겨울이 오면 미끄러지지 말라고 뿌리는 염화칼슘은 강아지 발바닥을 아프게 하니까 조금씩만 뿌리기로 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